여러분, 엔비디아 아시나요? 왕년에 총게임 좀 해봤거나 PC 한번 조립해보신 분들이라면 들어봤을 텐데요. 저 역시 게임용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회사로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가상화폐 채굴부터 메타버스, 자율주행까지 주요 IT 뉴스에 빼놓지 않고 등장하고 있죠. 바로 이 회사가 만들고 있는 그래픽카드, 즉 GPU가 단순 연산작용에서는 CPU보다 훨씬 효율이 좋아서 모바일 기기와 인공지능, 메타버스와 자율주행까지 인더스트리 4.0에서는 훨씬 널리 쓰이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최근에는 인텔이 15년 동안 독식해왔던 CPU를 만들겠다고 선언했고 이미 시가총액은 인텔을 앞질렀는데요. 저는 이 회사의 CEO가 항상 가죽 재킷을 입고 등장하는 아시안이라서 굉장히 평소에 궁금했어요. 오늘은 엔비디아 읽어드립니다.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은 대만 출신입니다. 10살이 되던 해에 미국으로 건너왔다고 해요. 어렸을 때는 아시안이라는 이유로 인종차별도 많이 겪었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오레곤 주립대에서 전자공학을 전공하고 스탠포드 대학원에서 박사학위까지 취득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엔비디아의 경쟁자로 등장할 AMD에서 CPU를 설계하다가요, 1993년 동료들과 엔비디아를 설립합니다. 원래 젠슨 황도 처음에는 CPU를 만들고 싶었다고 해요. 그런데 당시 CPU 시장은 인텔 천하였습니다. 현재 반도체 업계의 IS는 크게 x86을 사용하는 사업자 진영과 ARM을 사용하는 사업자로 양분되고 있습니다. 인텔은 x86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여러분이 아시는 386, 486, 펜티엄 등을 만들면서 승승장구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젠슨 황은 인텔이 독점하고 있는 CPU 대신 비디오 그래픽을 담당하는 칩 VGA에 집중하기로 합니다. 당시에 퍼스널 컴퓨터는 거의 오피스 기반으로 사무 관련 처리만 쓰였는데요. 젠슨 황은 앞으로 컴퓨터가 더 보급되면 멀티미디어 기기로 쓰여서 영상을 보고 음악을 듣고 게임을 즐길 거라고 생각했죠. 20년 앞서갔죠. 이때부터 엔비디아는 자사의 제품을 VGA 대신 GPU, 그래픽 처리 장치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젠슨 황이 처음 만든 단어인데요. 아마 젠슨 황이 CPU만큼이나 중요하고 강력한 부품이라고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죠. 그래서 시장에는 GPU라는 말이 널리 쓰이게 됩니다. 당시 게임 시장에는 3D 게임이 태동하고 있었는데요. 엔비디아의 GPU인 지포스 시리즈는 언리얼, 퀘이크, 레인보우 식스 등의 3D 게임을 생생하게 구현하면서 각광받습니다. 또 오토캐드, 3D맥스, 마야 등의 산업용 3D 제작을 위한 GPU인 쿼드로를 내놓기도 합니다. 그렇게 엔비디아는 오랫동안 GPU 시장의 1인자가 되었고 2인자인 AMD와는 격차가 한참 났으며 심지어 인텔조차 GPU 시장에 진입하길 희망했으나 쉽지 않았죠.
물론 엔비디아에도 어려운 시기가 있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는 GPU가 컴퓨터에서 필수 장치가 아니다 보니 매출이 주저앉았고 엔비디아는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젠슨 황은 이때 임원들의 연봉을 줄이고 자신의 연봉을 1달러로 책정합니다. 그리고 아낀 돈으로는 인재를 더 영입했죠. 사실 엔비디아가 지금처럼 성장한 데는 젠슨 황의 리더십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젠슨 황은 소통을 중시한다고 해요. 본인이 직원들의 이야기를 항상 경청하고 사원들하고 소탈하게 의견을 나눴을 뿐더러 또 고객사인 게임 회사들의 엔비디아의 직원들이 직접 파견을 나가서 현장에서 같이 일하면서 필요한 스펙을 경청하고 도와주면서 제품을 업그레이드 시켜 나갔는데요. 이런 부분이 지금까지도 엔비디아의 가장 강력한 역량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엔비디아가 GPU로 열심히 사업을 하던 중 시장에 변화가 생깁니다. 일단 무어의 법칙에 따라 2배씩 성능 향상을 해오던 CPU는 점차 성능 향상의 한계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2007년 아이폰이 등장합니다. 작은 스마트폰에 들어갈 CPU는 작고 가볍고 빠르고 발열이 적어야 했죠. 인텔이 만든 PC용 고성능 CPU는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모바일 시장의 반도체에는 PC의 CPU와는 다른 변화가 일어납니다. CPU를 포함하여 GPU 등 주요 부품이 집약되면서 가벼운 모바일 AP로 이행하죠. 결국 애플이 선택한 것은 삼성전자였고 이때 애플과 삼성이 채택한 ISA는 무거운 x86 아키텍처가 아닌 ARM이었습니다. 인텔은 여기서 주도권을 완전히 빼앗기죠. 아니, 아까 젠슨 황이 GPU라는 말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결국은 그 말이 화면 그래픽 성능에 한정한다는 느낌을 줘서 발목을 잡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GPU긴 한데 그래픽 전용이 아니고 general purpose로 쓰이는 거야 하고 GPGPU라고 자신들의 GPU를 다시 명명하기도 합니다. 아이러니하죠? 단순히 모니터에 그림을 띄우는 칩이 아니라는 것을 선언하는 겁니다. 사실 CPU와 GPU는 일하는 방식과 역할이 아예 다른데요. CPU는 고성능 코어가 소량으로 배치되고 GPU는 낮은 성능의 코어가 수백에서 수천 개 배치되어 병렬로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CPU는 고학력 연구원 같은 역할을 하고요. GPU는 생산 공정의 노동자 같은 역할을 하죠. 꼭 뭐가 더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단순 연산이 반복되는 일에는 GPU가 더 성능이 좋을 수가 있어요.
And he's going to paint a picture for you guys in the way that a CPU might do it. Let me speed it up. Ladies and gentlemen,
Leonardo 2.0. 3, 2, 1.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이렇게 명령을 순차적이 아니라 병렬로 처리하기 때문에 더 빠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엔비디아의 중요한 발명이 있어요. 2006년에 출시한 쿠다인데요. 쿠다는 GPU의 작동 방식을 제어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머들이 쉽게 개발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C 언어에 가까워서 개발자들은 익숙한 느낌으로 GPU를 프로그래밍해서 맞춤화해서 쓸 수가 있었죠. 현재는 워낙 광범위하게 쓰이고 있는데요. 특히 자율주행에 관해서 쿠다가 표준이 됐다고 하고요. 직업 시장에는 쿠다 프로그래머가 인기를 누릴 정도인데요. 이는 인텔이 최초의 오픈 생태계를 구축했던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자, 그런데 시장에 또 한 가지 타격이 와요. 바로 알파고가 쏘아올린 AI 환경이었습니다. 과거와 달리 AI는 신경망 학습을 하면서 메모리에 부담을 주었습니다. 고용량, 고대역폭의 CPU가 처리하기에는 너무 버거웠죠. 머신러닝이 요구하는 것은 사실 반복되고 무한한 단순 연산에 가깝습니다. 여기에는 GPU가 더 효율적이었죠. 실제로 앤드류 응 스탠퍼드 교수가 구글 브레인을 설계하면서 CPU와 GPU의 성능을 비교한 적이 있는데요. GPU가 압도적으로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이로 인해 엔비디아의 GPU와 쿠다가 인공지능 개발의 표준이 되었죠. 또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에서의 수요가 많아지면서 데이터 센터에서의 수요로 이어졌는데요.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용 GPU인 A100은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에 쓰이고 있습니다. 또 처음에 언급했던 가상화폐 채굴도 호재가 됐어요. 아무래도 GPU는 병렬로 연산 작업을 하는 것이라 유리한데요. 특히 이더리움 채굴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많은 판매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꼭 범용 시장이 아니라 특수 목적으로 한 전용 시장의 수요가 더 커지고 있는 것이죠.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방에 달린 센서로 사물을 인식한 후 반응 속도가 빠른 엔비디아의 GPU로 연산 처리를 하고 있죠. 폭스바겐, 도요타, 아우디, 볼보 등이 엔비디아의 GPU를 활용하여 자율주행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GPU의 상식을 깨고 정말 많은 분야, 특히 4차 산업혁명의 주요 분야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브레인으로 자리 잡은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이번 4월 GTC에서 젠슨 황은 CPU도 만들겠다고 밝힌 겁니다. 이번 GTC 2021에서 밝힌 CPU는 그레이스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코볼이라는 언어를 개발한 미국의 과학자라고 하죠. 그레이스는 서버용 칩입니다. 현재 데이터 센터에는 엔비디아가 만든 GPU와 DPU가 쓰이고 있는데요. 엔비디아의 ISA는 ARM을 베이스로 합니다. 하지만 데이터 센터에서는 보통 인텔의 X86을 베이스로 한 인텔 CPU를 써왔죠. 여기에 CPU까지 ARM 베이스로 구현이 된다면 완벽한 상호 호환으로 인해 훨씬 높은 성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젠슨 황은 드디어 우리는 데이터 센터용 칩 3가지를 만드는 회사가 됐다라고 밝혔는데요.
NVIDIA is now a three-chip company with the Addition of Grace CPU.
처음에 젠슨 황이 창업할 때 CPU를 만들고 싶었다고 했잖아요. 그 꿈도 이루고 있는 셈이죠. 더불어 반도체 시장의 치열한 3파전을 반증합니다. 알테라를 인수한 인텔, 자일링스를 인수한 AMD, 그리고 암을 인수 중인 엔비디아까지. 과거에는 서로 하지 않던 서로의 제품을 개발하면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죠. 자, 인더스트리 4.0에서는 모든 사물이 연결되고 또 지능을 갖게 될 거라고 하죠. 다시 말해 모든 사물이 반도체를 보유하고 데이터를 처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앞으로 펼쳐질 가상 환경과 메타버스에서도 반도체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러니 반도체 시장은 이제 새로운 시작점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시장은 인텔보다 엔비디아가 우세할 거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인텔을 한참 따돌리고 계속 상승하는 것을 보면 말이죠. 물론 아직 한참 삼국지를 벌이고 있는 이들 기업. 여러분은 어디에 베팅하고 싶으신가요? 엔비디아 읽어드렸습니다.